눌렸어. 최첨단 시스템으로. <laughs> 저기 책 좀 잠깐 빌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를 조금 할게요. 어디냐면은 그 극한값에 극한값의 응용을 조금 해볼게요. 헤이, 헤이, 집중. 자, 예를 들어서요. 이런 거예요. Limit x가 일로 가요. 에어컨 껐어. Limit x가 일로 가요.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머, 분모가 영이 돼요. 분자는 일이 돼요. 영분의 일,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 발산이에요. 그쵸? 그래서 얘는 발산이에요. 그런데 얘 한번 보시죠. Limit x가 일로 갔었을 때 여기가 x 마이너스 일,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보죠. x 분모에다가 일 대입해보세요. 영 돼요. 분자도 영 돼요. 그치? 어, 영분의 영이 됐어. 어, 그런데 뭔가 인수분해도 되고 약분도 될 것 같은 거야. x가 일로 갔었을 때 어머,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의 위에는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 어머, 약분이 됐어요. 뭐가 약분이 됐어? 분모도 영, 분자도 영이 되는 게 약분이 됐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일을 대입해보니까 최종 결과값이 이가 됐대요. 오케이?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 Limit x가 a로 갔을 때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알파로 수렴을 한대요. 이렇게 수렴을 한다고 치자. 수렴을 한다라고 하면 분모가 영으로 간다 이거야. 분모가 영으로 가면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해서 이로 수렴을 했잖아. 그치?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반드시 뭘로 가야 돼요? 영으로 가야 돼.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가 영으로 가야 약분을 통해서 수렴을 할 수 있겠다 이거지. 오케이? 분수식이 수렴을 하려면 분모가 영으로 가면 반드시 뭘로 가야 돼? 분자도 영이다. 얘가 불멸의 백 퍼센트를 조금 뛰어넘는 학교 시험 문제입니다. 단언컨대 백 퍼센트가 넘어요. 진심으로 얘는 백 퍼센트가 넘는 시험 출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또 만약에 분자가 영으로 간다면 마찬가지로 분모도 반드시 영으로 와야 돼요. 이 두 sentence를 죽어도 기억하셔야 돼요. 분모가 영이면 분자가 영이고 분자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가야 이 두 새끼가 뭐가 돼서 약분이 돼서 대입을 해서 수렴을 할 거라 이거지. Understand? 이걸 레벨 맥시멈까지 올라가면 생각보다 꽤 어려워요. 오케이? 그런데 실제로 이 sentence에는 오류가 있어요. 무슨 오류가 있느냐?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예를 들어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분모는 삼으로 와도 돼. 삼분의 영이 얼마야? 어? 영이야. 분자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칠로 와도 돼. 칠분의 영이 뭐야? 영. 즉 분자가 영으로 갔을 때 분모는 영으로 올 필요가 없어. 솔직히 얘기를 하면. 분자가 영으로 가고 분모는 삼, 사, 오, 육, 칠, 칠 멋대로 가도 돼. 뭐분의 영은 영이니까. 그치? 그런데 분자가 영이면 분모가 영이다가 성립하려면 요 수렴하는 알파 값이 뭐가 아니라면, 영만 아니라면, 오케이? 수렴하는 알파의 값이 영만 아니라면, 왜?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분모가 삼으로 가면 영으로 수렴하잖아. 그치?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분모가 칠이면 영으로 수렴하잖아. 그런데 이 수렴하는 값이 영이 아니면 분자가 영으로 가면 반드시 뭐도 영으로 가야 된다? 분모도 영으로 가야 됩니다. 백 퍼센트를 넘는 시험 문제 출제율입니다. 제, 내가 지금 녹화를 눌렀니? 어, 나 저거 비행기 모드 안 했는데. 아, 전화 오면 끊기는데. 몰라, 일단 전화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아, 나 저거 하면 꼭 스트레스 받아갖고. 자, 제가 시작을 해볼게요. 모든 문제를 제가 다 풀게요. 여러분들은 한두 문제만 따라 푸시면 돼요. Limit! 우리 저 새끼 엄청 속색이는데 다, 아유, 그래. 풀린대잖아. 아유, 씨. 때리, 더 때려야지. 네 동생 새끼야. 하면 되는데 계속 도망다니잖아. 때려서라도 시켜야지. 그럼. 자, 가봅시다. x가 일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얘가 사분의 일이래요. 자, x에다 일 대입해봐. 분모가 뭐로 가고 있어? 영으로 가고 있지. 그럼 분자도 백 퍼센트 뭘로 가야겠어? 분자도 영으로 가야겠네? x에다가 뭐를 대입했었을 때? 일을 대입했었을 때 분자도 백 퍼센트 뭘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일 대입합시다. 루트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b가 영이에요. 그러므로 루트 a 플러스 일이 뭐가 돼요? b가 돼요. 얘를 여기다 갖다 대입시킵니다. Limit x가 일로 갔었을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a 플러스 x 마이너스 b 루트 a 플러스 일 이렇게 됐어. 그치? 이게 사분의 일이 된대. 뭘 해야 될까? 분모도 영, 분자도 영으로 가. 풀이법은 세 가지라 그랬어. 인수분해, 통분, 유리화. 세 가지 중에 뭐 할까? 이제 살짝 느낌이 오지? 왜 유리화를 하냐고 자꾸 묻지만 분모가 아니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를 하겠죠. 유리화 루트 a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일이 아니라 플러스네요. 죄송해요. 루트 a 플러스 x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일 유리화를 이렇게 했다 이거야. 는 limit x가 일로 갔었을 때 분모 쓰자. x 마이너스 일 항 두 개니까 묶어놓고 얘도 괄호 쳐서 루트 a 플러스 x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일 가로 닫고 위에 합차 앞에 거 제곱 a 플러스 x 빼기 뒤에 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a 없어지지. 위에 분자에 뭐 남니? x 마이너스 일 여기에 뭐 있니? x 마이너스 일 율동해볼까? 뭐가 되는 거야? 또 소거가 되는 거야. 천 번을 얘기할 거야. 뭐가 소거가 되느냐? x가 일로 갔었을 때 영이 되는 인수들, 인자들이 소거가 됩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가 조금 이해하는 눈빛이래. 약분이 돼서 여기가 일 됐어. 얘 값이 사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그치? 자, 이제 약분이 됐지. x 마이너스 일이? 그럼 갖다 대입하는 거야. 루트 x에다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일 두 배에 일이 사분의 일이래요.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a는 삼 이렇게 돼요. a가 삼이니까 b는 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됐지? 한번 보고 알겠어? 더 풀어야지. 분모가 영이면 분자가 영이다. 분자가 영이면 분모가 영이다. 조금 더 디테일한 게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우고 갑시다. 그 다음 제가 이거 그 유리는 저번에 수업하면서 양아치처럼도 가르쳐줬어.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지금은 양아치처럼은 얘기 안 할게요. 양아치처럼 하는 건 조금 더 실력이 쌓이면 제가 양아치처럼 할게요. 얘를 양아치처럼 푸는 방법이 있는데 아직은 그렇게 풀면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지금은 정석대로 풀고요. 때가 되면 완전 개생 양아치 방법도 가르쳐 드릴게요. 오케이. 근데 지금은 좀 정석대로 갑시다. 이해되죠? 다 된다니까. 근데 제발 숨지 마. 도망가지 마. 니들이 숨어도 상관없어. 까놓고 니들 지방대 가도 나 신경 안 써. 단 스카이 가도 신경 안 써. 나 별로 관심이 없다니까.
난 진짜 관심이 없어, 얘들아. 광고할 것도 아니고 관심도 없고 가치도 없어. 근데 제발 숨지 마. 힘들다고. 엄마 뒤로 숨지 마. 아, 힘들어 죽겠어. 씨발, 피곤하다고 숨지 말고. 제발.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숨지 마. 당당하게 힘들어도 좀 싸워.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어차피 힘들어. 근데 이런저런 이유가 참 많아. 근데 더 웃기는 건 뭔 줄 알아? 이유는 되게 많은데 대학은 좋은 데 가고 싶어해. 제발 숨지 마. 제발 부탁 좀 하자. 갑니다. 이를 대입하면 분자가 뭐가 돼요? 영. 그럼 분모는 뭐가 돼야 될까요? 영. 왜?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그치? 이거 완전 양아치 방법도 있는데 지금은 좀 양아치 방법대로 안 할게요. 자, x가 이를 대입하면 분모가 뭐가 돼야 돼? 영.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영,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넘어가면 됐지요. 얘를 갖다 대입시키는 거야. 분모 정리할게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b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분모예요, 분모. 오케이? 요거 두 개 묶을게요. a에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로 묶을게요. 인수분해 x 마이너스 이분의 처음에 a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예요. 분모 정리했어요. 그쵸? 오케이? 분모를 다시 써볼게요. 양아치 방법도 있긴 한데 아직은 안 쓸게요. 자, 분모가 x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x 플러스 이예요. 분자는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최종 결과가 삼분의 일이 된대요. 또 이 율동이 딱 보이죠? 그치? 다시 한번 또 얘기할 거예요. 소거가 되는 인자는 영으로 가는 인자입니다. 이렇게 인수 인자 그냥 왔다 갔다 되면서 부를게요. 얘가 약분이 되는 건 이유는 x가 이로 갔기 때문에 영이 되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그래서 여기는 일 돼요. 약분이 됐으니까 대입할게요. x에다가 이 대입하면 사 플러스 x분의 일이, 아 죄송해요. 사 플러스 x가 아니라 사 플러스 a예요. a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라 a는 마이너스 일 되고요. 마이너스 일 여기다 대입시키면 b는 마이너스 이 돼요. 캠셋. 오케이? 되시요? 이해돼요? 이해가 되면 이제 열심히 해서 습득하셔야지. 갑니다. 또 제가 더 할게요. 음.
이거 limit x가 무한대로 갔었을 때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는 일, limit x가 이로 갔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는 일 이렇게 할게요. 시작합니다. 자, x가 무한대로 가요. 분모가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야. 근데 일로 수렴한대. 그럼 분자도 몇 차식이 돼야겠어? 분모가 이 차야. 그럼 분자가 몇 차가 돼야 돼? 무한대로 갔을 때. 수렴하려면 몇 차? 분모가 이 차면 분자가 몇 차가 돼야겠어? 수렴하려면. 아니, 예. 몇 차가 돼야 돼? 대박인데. 얘는 문제를 못 푸는 걸까? 학생 여러분. <laughs> 어, 배 아파. x가 무한대로 가요? 이엑스 제곱이에요. 이 차식이에요. 결론이 일로 수렴한대요. 그럼 분자는 몇 차식이 돼야 돼요? 이 차식이 돼야 돼요. 그러면 얘가 이 차식인데 최고차항 계수를 보면 이분의 something이 일이 돼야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면서 반드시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가 되니? 확실해? 아, 정말 확실한 거 맞아? 그래서 무한대로 갈 때는 에프엑스의 차수 이 차와 최고차항의 계수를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얘를 여기다 갖다 대입시키는 거야. <laughs> Limit x 자체가 이로 갔었을 때 인수분해 좀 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얘가 일이에요. 오케이? 분모가 뭘로 왔어요? 영. 그쵸? 분자도 뭘로 가야 돼요? 이 대입하면 영. 이 대입해 볼게요. 저기서부터 쓸게요. 오케이? 자, 이 대입할게요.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 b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분자 정리할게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오케이? A로 묶을게요. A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 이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최종적으로 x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앞에서 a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대입시키면 limit x 자체가 이로 갔었을 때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분의 이, 아 여기가 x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일. 얘 이제 약분되죠. 율동 안 해도 되겠지. 뭐가 약분되고 있어? 영으로 가는 게 또 약분이 됐지? 이해돼요? 그럼 또 갖다 대입시키는 거야. 삼분의 a 플러스 팔은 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 a가 마이너스 오면 b는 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또 해보자. 계속 제가 할게요. 그 다음 삼 엑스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사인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갔었을 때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제곱의 값을 구하래요. 시작해보죠. 제가 합니다. 잘 봐. 집중. X가 무한대로 갔었을 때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러지. 그치? 근데 에프엑스가 왼쪽에 보면 저렇게 생겼어. 왜 졸려?
뭐가?
왜? 담배 끊어. 담배 끊어야 된다 이거 다시. 자, 봐봐. 여긴 에프엑스 제곱 밑에 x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얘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양변 제곱부터 할게요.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싹 다 양수예요. 절대 바뀌는 거 없어요. 양변 제곱 갑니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 에프엑스의 제곱이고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이에요. 오케이? 근데 여기는 분모에 뭐가 있어? x제곱 플러스 일. x가 무한대로 가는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아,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제곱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여기에다가 뭘 해라? limit를 때려라. Limit x가 무한대로 간대요. 오케이? 그럼 셋 다 때리는 거예요. Limit x가 무한대로 뗀대요. 저기 가연아, 이것과 뭐가 되니? x가 무한대로 가면 뭐가 되니? 어? 달, 뭐가 돼요? 분모가 몇 차야? 분자는 몇 차야? 그럼 최고차항 계수를 쓰면 얼마야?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야? 여기 삼 엑스 제곱하면 구 엑스 제곱이잖아요. 일분의. 그래서 얘 구. 가연아 괜찮아? 하나 더 있어. <laughs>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얼마야? 어? 얘 제곱이야. 미안해. 구야. 봐라. 얘가 구보다 크고 구보다 작대. 말이 돼, 안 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구. 이게 샌드위치 정리야. 근데 이런 생각할 거 아니야. 쌤, 어차피 어떻게 구보다 크고 구보다 작아요? 극한이 그래서 근사값이야. 예를 들어서 얘는 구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이 정도 되는 거고, 이 새끼는 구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이가 돼서 이 새끼는 구 점 영영영영영영영일오 이 정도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얘보다는 살짝 커. 구 점 영영영영영영영일보다는 크지만 구 점 영영영영영영이보다는 작다라는 뜻이야. 어쨌든 이 새끼는 어디로 가는 거야? 구로 가는 거야. 이 착시 현상이 발전된 게 미분이야. 대박이지. 무지막지한 거야. 지구가 바뀌었어. 진심으로. 이 착시 현상, 근사값이잖아. 그치? 이 착시 현상으로 지구가 발전된 거야. 진심으로. 대박입니다. 미친 새끼들이에요. 정말 천재는 따로 있다. 그냥 우리는 열심히 그냥 베끼기나 하자. 그런 느낌? 자, 이건 일단 그렇다 치고 여기까지입니다. 자, 또 뒤에 거 대표 유형 풀기 시작합시다. 어, 그래도 요번 건 짧아.